사실 저는 오즈모 포켓 쓰리가 처음 나왔을 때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 오즈모 포켓 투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유튜브와 커뮤니티 등에서 오즈모 포켓 쓰리가 대박이다, 투와는 차원이 진짜 다르다 등의 좋은 리뷰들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에프엑스 나인과 에이 세븐 에스 쓰리를 대체할 수는 없겠지만 혹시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한번 속는 셈 치고 구매를 했고, 그 뒤로 두 달 동안 정말 자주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DAYVIVID 이대현입니다. 오늘은 오즈모 포켓 쓰리를 이 개월 정도 사용해보고 느낀 점과 함께 왜 프로덕션에서 다른 좋은 카메라들을 놔두고 오즈모 포켓 쓰리를 구매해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좋은 화질과 그리고 십 비트 그리고 로그 촬영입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일단 화질인데요. 오즈모 포켓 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센서도 작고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찍는 것과 비슷한 정도 수준이거나 그보다 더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포켓 쓰리로 넘어오면서 일 인치 센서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거기에 십 비트와 로그 촬영까지 지원을 하더라고요. 일 인치 같은 경우에는 소니 브이로그용 카메라인 제트 브이 원 엠 투와 같은 일명 똑딱이들과 같은 센서 크기를 가지고 있어서 어, 엄청 놀라운 센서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 비트와 로그 지원은 고급 색보정까지 할 수 있는 정도의 칼라 depth와 감마값이기 때문에 이런 소형 카메라에 이런 기능까지 지원한다는 게 정말 대박인 기능입니다. 어, 추가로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합니다. 어, 이러한 스펙들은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알파 세븐 에스 쓰리와 에프엑스 나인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스펙이기 때문에 전혀 부족함 없는 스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아, 진짜 오디오가 정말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오즈모 포켓 투 때도 좋긴 했었는데요. 무려 세 개의 마이크가 몸통에 부착되어 있어서 서라운드로 소리를 담아주고 오디오 음질 또한 꽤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브이로그용으로 혹은 행사 스케치용으로 사용할 때도 별도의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도 정말 괜찮은 수준의 음질을 들려줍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 주변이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그런데 지금 따로 제가 외장 마이크를 사용을 하지를 않고 지금 내장으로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제이아이 마이크 투와 함께 사용하면 더 대박인 건 무려 카메라와 송신기가 별도의 수신기 없이 블루투스로 바로 연결이 되고 또 삼십이 비트 full-on recording이 카메라 내부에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지금 찍고 있는 오즈모 포켓 쓰리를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달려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이렇게 정말 간편하고 그리고 미리 셋업만 해두면 카메라를 켜자마자 바로 외부 오디오 마이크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으로 삼십이 비트 오디오를 레코딩할 수 있는 카메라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루믹스 지에이치 세븐이 발표가 되면서 최초로 미러리스에서 어, 내부 삼십이 비트 full recording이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식으로 출시는 되지 않아서 이 카메라는 치지 않았습니다. 오디오 삼십이 비트는 별도의 오디오 장비나 디제이 마이크 투에서도 송신기 내부 레코딩으로만 가능한 건데 이걸 오즈모 포켓 쓰리는 내부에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상업 영상에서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 및 행사 스케치에서 현장 인터뷰도 이 오즈모 포켓 쓰리와 디제이아이 마이크 투를 사용해서 진행하고는 합니다. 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사이즈가 정말 작아서 주머니 속에 혹은 가방 속에 쏙 들어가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고 오즈모 포켓 쓰리로 촬영하게 되면 어, 진짜 하루 종일 <laughs> 지치지 않고 촬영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행사 스케치를 찍으러 나갈 때 디제이아이 알에스 쓰리 미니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사용하던 거는 디제이아이 알에스 투였는데 이것과 비교해서 너무 가벼워서 아, 진짜 좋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해왔는데 오즈모 포켓 쓰리를 제가 사고 나서는 들고 있는 것 자체에 부담이 없다 보니까 아 진짜 여기서 좀만 더 퀄리티가 올라가게 되면 아 이제 더 이상 짐벌 촬영은 아예 안 해도 되고 어, 오즈모 포켓으로만 해도 되겠다 싶은 정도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알파 세븐 에스 쓰리를 대체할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빠르게 찍어야 할 때 등에 서브로만 사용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네 번째 장점으로 편의성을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어, 편의성이 정말 미쳤습니다. 오디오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마이크와 무선으로 바로 연결되는 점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충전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공식 스펙으로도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되는데 약 십육 분밖에 안 걸리고 포케이로 찍어도, 어, 두 시간 정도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추가 배터리를 주는 크리에이터 콤보를 사지 않았는데요. 그냥 단품으로 구매를 했는데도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짐벌이 일체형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짐벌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합니다. 스마트폰이나 액션캠 등은 디지털 안정화를 사용하는데 그렇게 되면 야간에 특히 엄청난 화질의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즈모 포켓 쓰리는 이미지 안정화도 가지고 가면서 카메라가 가진 최대 화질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추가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세로 촬영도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편합니다. 요즘 정말 세로 촬영 많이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쓰는 카메라들은 세팅을 바꿔줘야 되는데, 어, 이건 그냥 액정만 세로로 내리고 바로 찍으면 되니 정말 편하긴 합니다. 디제이아이가 시대가 변화하는 것에 정말 빠르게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이런 부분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스케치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 그때 이 오즈모 포켓 쓰리가 정말 큰 역할들을 합니다. 바로 타임랩스 기능인데요.
일반 미러리스 카메라에도 물론 타임랩스 기능이 가능하지만 움직임이 없는 일반 타임랩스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일반 카메라도 짐벌을 사용하면 모션 타임랩스가 가능하지만 설정을 따로 해줘야 되고 카메라와 짐벌을 각각 세팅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번거로워서 어, 잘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즈모 포켓 쓰리는 따로 설정할 필요 없이 원하는 시간대만 설정을 해주면 손쉽게 모션 타임랩스를 촬영할 수 있어서 오즈모 포켓 산 이후에는 타임랩스는 그냥 이 오즈모 포켓 쓰리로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저는 로그 촬영을 주로 하다 보니까 로그로 찍으면 카메라의 제조사나 모델이 달라도 톤을 맞추기가 조금은 수월한데 타임랩스는 로그 촬영이 지원을 안 하더라고요. 그 점이 아쉽지만 그래도 십 비트 촬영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색을 조금 조정해서 맞춘다면 크게 문제는 없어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임랩스 외에 요즘엔 현장에서 참여자들의 인터뷰 정도는 오즈모 포켓으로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장점 중에 하나인데 오즈모 포켓은 수신기가 없이 연결이 되니까 정말 빠르게 run and gun으로 외부 마이크를 연결해서 바로 촬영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현장 인터뷰도 촬영을 할 때 오즈모 포켓 쓰리와 디제이아이 마이크 투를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행사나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찍다 보면 handheld로도 찍다가 다시 짐벌로 변환해서 촬영하곤 하는데 이때 짐벌을 장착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면 종종 놓치는 경우도 생기는데 그럴 때 이 오즈모 포켓 쓰리를 활용하면 빠르게 짐벌샷을 촬영할 수가 있어 좋았습니다. 자세히 보면 조금 퀄리티는 떨어지지만 십 비트의 로그 촬영이 되다 보니까 같이 섞었어도 크게 문제가 없어 항상 들고 다니면서 부담 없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개월 동안 이 오즈모 포켓 쓰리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단순 유튜브나 브이로그 촬영이 아닌 영상 프로덕션에서 상업 촬영을 할 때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았습니다. 이렇게 활용도가 높고 편리하고 또 화질까지 좋다 보니까 제가 구매할 때도 국내에서는 대기가 있어 공홈에서 직접 구매를 했어야 했는데요. 가끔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글들을 보면 아직도 국내에서 구매를 할 때는 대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오즈모 포켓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